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얼굴도 밝히지 않고 할 건데요. 오늘은 파프리카 녹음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장수풍뎅이 애벌레 집을 보여주도록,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안에 흙이 많아요.
이가 없으니까 먹는다기보다는 입으로 탐색하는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합니다.
궁금하니까.
네.
네.
먹어보면 안 돼? 먹어봐봐. 그렇지. 맛있지? 삼촌
하얀
먹을래?
아빠 하나도 먹잖아, 시아야. 괜찮은 거야? 그래? 응, 먹어봐.
그러니까
먹어봐 한번.
맛있어 그거. 맛있어?
오, 용기 냈어요.
어때?
오, 괜찮다, 괜찮다. 진짜 맛있는데 저거. 도미 한번 먹네요. <laughs>
왜? 오!
오, 다 먹어요. 오, 끄덕끄덕했어. 인정, 인정.
또 먹을래? 맛있지 근데?
<laughs>
꽃게 참 맛있어요?
편식하는 중생들이여 나에게 오라. 내가 너희를 먹게 하리다.
들리는 소리는 슈돌입니다.
제주도 해녀들이 직접 잡은 싱싱한 뿔소라에 오징어, 문어까지 가득 올라간 해물 짬뽕이래요.
이게 마지막, 마지막입니다. 파프리카.
저럴 수가 있을까요? 어떻게 음식만 보고 이성을 잃죠?
너 그거 먹어. 이거 매워.
단무지.
너 그거 먹어. 이거 매워. 안 돼. 잘 왔지 우리? 잘 왔지 우리? 어? 그렇게 다 징징거려 거려가지고 막상 와보니까 제일 징징거리잖아. 계속 그러면서 아 힘들어. 왜 이렇게 자전거 타고 다니니?
근데 저렇게 푸짐해질 또 모르셨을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 안에 무슨, 이건 장수풍뎅이 애벌레가 아닙니다. 자세히 보시면
여기
여기에 돌이랑 여기 보시면은 이게 톡밥이고 이게 흙이에요. 백, 이게 오십 퍼센트면 이, 이게 오십 퍼센트면 이십, 그 톡밥이 이십 퍼센트고 그리고 흙이 삼십 퍼센트인 거예요. 네? <laughs> 그리고 백 퍼센트로 하면요. 어, 진짜. <laughs> 그 뭐야. 얘가, 얘가 팔십 퍼센트, 얘, 이 흙이 팔십 퍼센트고, 이게, 네? <laughs> 이게, 이게 이십 퍼센트인 거예요. 네? 이게 먹이에요. 톡밥이 먹이라서 톡밥을 넣어줘야 더 빨리, 더, 더, 더 잘 키울 수가 있을 거예요. 하지만 엄마 아빠는 흙을 넣어줬습니다. 그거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엄, 제가 부모님한테 말해가지고 그 뭐야 톡밥을 뭐 어떻게 해가지고 여기 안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첫 번째였습니다.